20대와 30대 암보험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번 영상만 끝까지 잘 보시면 정말 후회 없는, 그리고 비용 효율적으로 준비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평소에 진짜 보험에 관심 없는 20, 30대 분들도 아마 가장 기본적인 실손의료비 정도는 유지하고 계실 거예요. 실비는 있어야지 해서 직접 가입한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어렸을 때 부모님이 가입해서 그 계약을 쭉 현재까지 유지를 하고 있겠죠. 이처럼 진짜 일부를 제외하면 실비는 대부분 보유 중일 거라 예상하는데요. 물론 없다면 준비해야 하고요. 그만큼 이 실비보험은 모든 보험 상품들을 통틀어서 가장 기본이고 뼈대가 되는 상품이에요. 질병이나 상해로 병원 치료가 필요할 때 가장 폭넓게 사용 가능한 보험이기 때문이죠. 입원 치료도 보장되고 통원 치료도 보장됩니다. 그리고 의심소견에 따른 정밀검사, 약제비, 수술로 발생하는 비용도 정해진 한도 내에서 실손 보상합니다. 20, 30대 연령에서는 현재 운영 중인 4세대 실비보험 기준 대략 만원에서 만원 초반대 정도로 준비 가능하고요. 혹여 실비를 옛날에 가입해서 1, 3세대 실비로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 연령대에는 크게 부담스럽거나 하는 수준은 아닐 거라 봅니다. 그래서 정말 최소한의 비용만으로 보험을 유지하고 싶다, 그럼 실손만 잘 가지고 있어도 되긴 해요. 하지만 그렇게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좋은 실비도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일단 상품 구조 자체가 오직 갱신형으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실비 개정이 있을 때마다 보장은 늘 조금씩 축소되는 흐름이었고요. 결정적으로 실비는 실제 병원비로 쓴 직접 치료비에 대한 보장만 딱 해줍니다. 예를 들어 큰 질병인 암의 진단을 받았는데 치료 및 회복을 하는 동안에 요양비용, 휴업손실, 생활비용 등 이런 간접적인 비용에 대해선 당연히 보장이 되지 않죠. 그 부분은 실비가 아닌 별도의 보험으로 해결이 가능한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 30대 분들이 다른 보험 하나 없이 정말 딱 실비만 가입해 놓는 경우는 솔직히 드문 편이고요. 보통은 실비와 함께 암보험을 추가로 준비를 하십니다. 실비와 암보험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상호 보완하는 개념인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필수 보험을 얘기할 때 1순위로 실손의료비를 꼽고 다음 2순위로는 언제나 암보험 3대 진단비를 중요시합니다. 실비는 어차피 현재 모든 회사 상품이 동일하지만 암보험의 경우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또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따라 결과물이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20, 30대 암보험 준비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천 설계안부터 바로 살펴보시죠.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설계안인데요. 암보험에서 가장 핵심 보장은 암에 대한 보장, 뇌와 심장질환에 대한 보장, 즉 3대 진단비 특약입니다. 실비가 기본에 있지만 별도 암보험을 추가하는 이유도 바로 이 3대 진단비 보장 때문이죠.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20, 30대 연령대별 암보험 추천 상품과 보험료를 공유해드릴 건데, 그에 앞서 3대 진단비를 준비할 때 어떤 보장들을 갖춰야 하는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암하고 관련된 보장은 세 가지 특약을 잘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일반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그리고 유사암 보험료 납입 지원 특약입니다. 일반암과 유사암 진단비만 잘 구성할 경우 어떤 암세포가 몸에 생기더라도 둘 중 하나로 반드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암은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악성 신생물 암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유방, 자궁, 전립선, 방광, 대장, 위, 간, 폐, 식도, 췌장 등 대부분이 다 여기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사암은 일반암으로는 보장받지 못하는 암 종류로서 총 4가지가 있는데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까지입니다. 참고로 일반암 진단비는 최초 1회 지급을 원칙으로 하는데요. 이 부분이 좀 아쉽다면 일반암 진단비 대신 통합암 진단비로 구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통합암 진단비도 1회 원칙은 동일하지만 암 종류별로 특약들이 나눠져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통합암 특약 종류별로 각각 한 번씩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상담하다 보면 20, 30대 분들은 일반암 진단비 5천에 유사암 진단비 1,000만원 한도 수준으로 많이 넣으시는데요. 물론 여기서 가족력이 있거나 하면 한도를 더 증액하기도 하고요. 근데 참고로 유사암 진단비의 한도는 일반암 진단비의 최대 20%까지만 가능합니다. 한도가 넉넉치 않다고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반 유사암 진단비도 좋지만 가급적이면 체증형 유사암 진단비를 고려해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체증형 유사암 진단비는 매 5년마다 보장금액을 10%씩 올려주는 특약도 있고요. 아니면 가입하고 20년이 지났을 때 보장금액이 최초보다 2배가 오르는 체증형 유사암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흐름에 따라 유사암 보장금액이 올라가는 특약으로 넣으면 한도가 낮은 아쉬움을 조금이라도 해소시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유사암 보험료 납입 지원 특약은 유사암 4개 중 어느 하나로 최종 진단 확정 시 향후 남은 보험료의 절반 수준을 보험사가 지원해주는 보장인데요. 유사암의 경우 납입면제 대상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진단받더라도 납입면제 적용은 안됩니다. 따라 이 특약을 꼭 넣어주셔야 진단이 나오고 나서 보험료적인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특약이라 꼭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뇌심혈관 쪽 핵심 진단비 특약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은 뇌혈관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그리고 심혈관질환 진단비입니다. 예시 설계를 보면 뇌혈관질환 진단비는 2천, 심장 쪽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1,000만원과 심혈관질환 진단비 1,000만원, 이런 식으로 복층 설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셔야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부터 시작해서 협심증, 뇌동맥류, 뇌경색, 심부전, 부정맥, 심방세동 등의 주요 질병 코드를 포괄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죠. 뇌심장 관련 진단비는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로 꼭 구성해주세요. 그리고 특히 뇌심장은 진단을 받게 되면 수술로 연결되는 케이스가 아무래도 많을 수 있어서 수술비 특약도 한 1,000만원 한도로 넣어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20, 30대 남녀 암보험 추천 상품이 어느 곳인지, 그리고 3대 진단비를 탄탄하게 넣었을 때 어느 정도 월 보험료로 준비 가능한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성 기준 암보험 추천 상품인데요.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 조건에서 20살부터 35살까지 보험료를 표기해놨어요. 가장 좋은 조건의 A 상품은 20세 32,000원대에서 35세 51,000원 수준으로 준비하실 수 있고요. 참고로 A 상품은 10년 내 입원 또는 수술이 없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가 다 가입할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아닙니다. 따라 A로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 상품 B로 준비가 필요한데요. 20세 38,000원 수준, 그리고 35세 연령대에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6만원 초반대로 3대 진단비를 마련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20, 30대 암보험 남성 기준 추천 상품 및 보험료인데요. 남성분들은 10년 내 입원 수술이 없을 때 A와 C 상품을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20세에는 4만원 중후반대로 가능하고 35세에도 7만원 중후반으로 3대 진단비 보장을 준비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10년 내 입원이나 수술이 있었던 분들, 크게 병원 간 적은 없지만 보험금 청구를 여러 번 하긴 했고 자잘한 통원이나 약 처방이 여러 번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B 상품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20세부터 35세까지 월 보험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방금 남녀 추천 상품과 월 보험료를 보여드렸는데 이 자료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암보험에 자잘한 특약들 다 빼고 가장 핵심으로 꼽히는 3대 진단비 보장만 구성했을 때 보험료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점이죠. 간혹 20, 30대 연령에서 모르고 가입했다가 월보험료를 10만원, 15만원, 많게는 20만원 이상씩 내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 그럴 필요 없고요. 그건 합리적인 보험료 수준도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대비인 만큼 최대한 가성비 있게 중요한 항목들만 부담 없이 구성해주면 충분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쭉 3대 진단비 보장에 포커스를 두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3대 진단비를 충분히 다 넣고 보험료 여력이 좀 더 남았는데 팀장님께서 추천해주고 싶은 보장이 더 있나요? 이렇게 말이죠. 꼭 없어도 되지만 넣었을 때 활용하기 괜찮은 특약들 몇 가지만 추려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질병 관련 수술비 특약이 있는데요. 특히 질병 쪽 수술비의 경우 너무 종류가 많고 특약들이 다양한데 크게 질병수술비와 질병 1호종 수술비 보장만 고려해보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상해 치료비의 경우 실손에서 기본적인 보장은 되지만 특약들을 별도 추가 원하실 경우 상해 후유장해 3%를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거기에 상해 수술비, 골절 진단비 정도만 부담 없이 고려해보시면 좋겠어요. 또 갱신형이긴 하지만 실수로 남에게 손해배상을 해줘야 하는 일을 사전에 대비할 수 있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도 부담 없이 추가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거나 각자에게 맞는 꼼꼼한 컨설팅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요청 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